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의 달 오월 첫째 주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 함께한 아동부 친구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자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아이들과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아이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우리를 가리키기 위해 수고하시는 선생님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크신 사랑 넘치게 해주세요. 생명되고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 잘 새겨듣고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착한 아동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어린이 주일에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어주세요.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서 쓰다듬어 주시기를 바랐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노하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어린이들을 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여 주셨다. 아멘. 사랑하는 대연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월 첫째 주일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아이들을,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특별히 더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해 주시는 기쁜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린이날 가족들과 어떻게 보내나요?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 가기 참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가족과 함께 오순도순 즐거운 그런 시간들 잘 보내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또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주신다는 말을 듣고 어, 나도 치료받고 싶어서 그렇게 예수님한테 많은 사람들이 항상 몰려왔어요. 어린 아이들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왔어요. 부모님들께서는 자신의 아이가 예수님께 축복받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신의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갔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축복받는 것을 거절하고 싫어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열심히 사람들한테 말씀을 전하시고 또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니까 어, 그 잠깐 쉬는 시간에 예수님을 피곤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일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지 못하도록 어, 막고 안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는 다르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신 일들을 보면은 항상 어린아이들을 좋아하시고 어린아이들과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멋진 기적을 베푸실 때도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통해서 기적을 베푸셨고, 또 어린아이를 살리시기도 하고, 또 제자들이 서로 누가 더 높냐 더 크냐 다툴 때에도 제자들을 꾸짖으시며 어린아이와 같이 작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지 아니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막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에게 화를 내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안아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축복해 주셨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가르치셨어요. 이렇게 어린아이들을 사랑하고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도 반성했겠죠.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허락하시고 축복하셨던 것처럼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시고 항상 축복하고 계셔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멋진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즐겁게 기쁘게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가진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을 소망 되신 주님께.
나의 삶 나의 꿈 주께 드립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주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